청풍 성열현인 우륵의 12곡을 대가야 연맹으로 날조한 허구성을 살펴보자. 2013년 제3회 합천박물관 학술대회에 ‘다라국의 위상과 역할'의 주제에서 다나카도시아끼는 복원 다라국사를 발표했다. 일본인 전중준명은 대가야 연맹이라는 용어를 이용하고 있으나, 이는 대가야를 맹주로 한 제국연합으로 필자가 명명한 것이다. 결론적으로 대가야의 가실왕이 반백제로 대표되는 서부가야를 규합하고 형성된 것으로 470년대의 일로 생각한다. 가야금이 대가야 가실왕에 의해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제작된 것이며 우륵의 작곡도 그와 깊게 관계된 것으로 본다. 가실왕은 남제와 통교한 하지이며 그때의 루트는 대가야에서 서진하여 섬진강 수계로 들어가며 그 하구에서 외해로 나간 것으로 생각하였다. 전중준명은 470년대 대가야의 가실왕은 하지왕으로 단정하고 전라도 섬진강 일원까지 서부가야를 규합하면서 정치적인 의도로 우륵이 작곡한 것으로 발표했다. 전중준명은 가실왕은 하지왕으로 보았는데, 남제서의 가라국은 삼한의 종족이다. 건원 479년부터 482년 사이 원년인 479년에 국왕 하지가 사신을 보내와 공물을 바쳤다. 하여 470년대는 479년으로 소명된다. 삼국사기의 우륵은 551년 신라에 귀화한 절대 연도에서 479년을 감하면 72년으로 나타난다. 그러면 우륵은 479년 유아기에 작곡한 것은 시대상으로 전혀 맞지 않는 아전인수이다. 그 증거로 신라 21대 소지왕은 471년에, 22대 지증왕은 500년에, 신라 23대 법흥왕은 514년에, 24대 진흥왕은 540년에 재위한 연도로 보아서 가라국의 하지왕과 동시대 인물은 신라 소지왕으로 나타난다. 그러므로 삼국사기의 가야국 가실왕의 악사로 활동한 청풍 성열현인 우륵이 신라 진흥왕 때 551년에 귀화한 바와 같이 가라국의 하지왕과 전혀 관련성이 없다. 전중준명이 한국 역사를 왜곡하기 위하여 대가야 연맹으로 날조하여 하지왕을 끌어들이고 우륵의 12곡을 낙동강 유역의 기존의 육가야 권역을 넘어서 섬진강 일원까지 배치하려는 목적은 일본 서기에 임나 10국에 악용하여 외국의 식민지 토착화의 임나 부흥회의 참석국 지도에서 역사 침략이 노골적으로 드러난다. 가야국 가실왕과 하지왕은 누구던가? 청풍인 우륵은 진흥왕에 귀화하니 섬진강 임나가야는 헛소리로 들리네.